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리플 자체가 조금 답답할 수는 있는데 오늘도 이 리플에 대한 역대급 호재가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호재 오늘 하나둘씩 다 풀어드릴 거고 리플이 왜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지 차례차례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매일매일 이 코인 시장에 쏟아지는 이슈들 싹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이 시장에서 소외받지 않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항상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요. 모든 코인 시장의 돈 여러분들이 쓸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리플이 한 매체에서 엄청난 극찬을 받은 건데 독일의 블록체인 투자사 CEO가 리플을 세계 준비 통화 브릿지 자산으로 평가를 하면서 리플의 기술 그리고 전략이 글로벌 결제 시스템 핵심으로 부상할 가능성을 제기했다는 소식이에요. 이 기사를 조금 풀어드리면 리플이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수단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독일 블록체인 캐피털 업체 CEO가 최근 인터뷰에서 뭐라 그랬냐? 리플은 국제금융의 핵심 연결고리로 기능을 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고 리플은 이미 준비를 끝냈다. 적절한 시점이 오면 리플은 세계 브릿지 통화로 자리 잡을 수 있다라고 밝혔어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자리 잡을 수 있다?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미 자리는 잡았습니다. 지금 어떤 코인을 좀 둘러봐도요. 리플을 대체할 수 있는 코인이 있나 싶을 정도로 리플은 이미 이 시스템에서 특히 이 송금 시스템에서 자리매김을 저는 굳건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리 잡을 수 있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자리를 이미 전 잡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자리가 얼마나 커지느냐, 저는 지금부터는 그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지금 이 독일의 매체에서 계속적으로 리플을 극찬을 하고 있으니 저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 리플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글로벌적으로도 리플은 극찬을 받고 있구나. 여러분들이 이렇게 포인트를 조금 잡아가시면 좋고요. 그리고 지금 좀 기대가 되는 게 7월 30일 내일인데요. 트럼프가 당선 전부터 이 비트코인 전략자산에 대한 이 공약을 이미 수차례 알렸잖아요. 그런데 그 뒤로 계속적으로 이 부분 자체가 가시화가 되고 구체화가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지금 미국에서 비트코인 20만 개 국가 전략자산을 검토를 하는데 여기에 이제 리플을 포함을 해서 대규모 정책 개편이 예고가 된다고 합니다. 이 기사를 조금 해석해드리면 미국 백악관이 7월 30일 발표할 암호화폐 정책 보고서가 업계를 긴장을 시키고 있는데 이 해당 보고서에는 기존 바이든 행정부 시절 정책을 완전히 개편을 하고 뭘로 짜겠다? 트럼프식으로 짜겠다. 트럼프식은 뭐야? 당연히 비트코인 사랑해. 이런 방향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비트코인과 리플을 핵심 요소로 포함을 해서 시장에 강한 영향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 이 문건에는 지니어스 법안을 기반으로 SEC 그리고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사이에 모호했던 규제 영역 다 정리를 해버리고 연준 그리고 연방예금보험공사 감독기관의 권한 다시 한번 재정립할 예정. 여기에서 얻어지는 결론은 뭐야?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조금 풀어주면서 시장을 화끈하게 조금 키워나가겠다라는 의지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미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범죄에서 압류한 비트코인 20만 개를 그대로 전략적 자산으로 구축을 해서 요거 어떻게 하겠다? 홀딩을 계속 하겠다. 홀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 가격이 올라간다. 그런데 여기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뭐도 된다? 리플도 같이 하겠다. 그렇게 되면 리플의 가격은 계속적으로 그냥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심플한 사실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 이 구간에서 주춤한다고 하더라도 어때? 어차피 미래가 밝은데 여기서 주춤하든 말든 뭐 어때요? 당장 답답하고 내 기분이 살짝 나쁘다고는 하더라도 리플은 지금의 가격 자체가 아직도 저는 저평가가 되어 있는 그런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춤하는 이 가격에 크게 기분이 다운되실 필요는 없다. 왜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지금 시장은 이 구조 자체, 코인의 구조 자체는 계속적으로 변화하고 있고 심지어 며칠 전에 이 바이낸스 CEO가 암호화폐 사기에서 혁신으로 세상이 바뀌었다라는 인터뷰를 했어요. 리차드 텅 바이낸스 CEO가 2017년 암호화폐가 사기라고 치부하는 회의론자들이 있었다면 지금은 기관들이 암호화폐를 다음 혁신의 중심이라고 말을 하고 있다. 세상이 이렇게나 바뀌었다니 참 아이러니하다. 이런 말을 트위터를 통해서 했어요. 자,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요. 2017년 뭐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여러분 트럼프 역시 암호화폐 비관적이었어요. 제가 과거에 영상에서 이 트럼프가 과거에 했었던 인터뷰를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는데 트럼프는 이 암호화폐 엄청나게 비관적이었고 한 굵직한 사건과 더불어서 시대가 변하고 자기도 공부를 해보니 이 코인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자기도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스탠스를 바꾸고 나는 비트코인 대통령이다 이렇게 선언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은 지금 세상이 바뀌었다고 보고 있어요. 그 중심에는 미국의 대통령과 많은 기업들, CEO들 함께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보는 사람들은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금융 문맹이라고. 여러분들은 금융 문맹이 되시면 안 돼요. 지금 돈의 방향이 어떻게 흘러나가고 있는지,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는지 본다면 코인이 사기다? 이런 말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과거에는 비트코인이 scam이다, 사기다 다들 손가락질했지만 이제는 여러분 2025년이에요.
시대가 많이 변했고요. 정부의 기조, 정책, 사람들이 보고 있는 모든 인식, 수준 다 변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혁명, 그 중심에 있어요. 비트코인과 리플, 굵직한 코인들은 그 중심에서 계속적으로 파이를 키워나갈 겁니다. 저는 제가 선택한 코인에 너무 자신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냥 계속 주구장창 말씀드리듯이 시대가 변하니까요. 이 환경이 변하고 있는데 그 환경의 중심에 있을 코인들만 골라서 좋은 가격에 사두면 알아서 그게 커질 텐데 뭐가 흔들리겠어요. 그래서 제가 메인성으로 말씀드리는 리플 같은 코인들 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묵직하게 들고 가시면서 계좌도 같이 묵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세상이 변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변화를 주도하는 나라는요, 솔직히 말해서 미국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뭐라 하지 못할 엄청난 권력을 쥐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권력을 손에 쥔 사람들이 어떻게 이 코인 환경을 이끌어가는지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뭐 우스갯소리로 트럼프가 진짜 뭐 미친놈이다, 영감탱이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려도 그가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진 사람임은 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우리나라 한국과도 지금 관세 협상을 해야 되는데 저는 사실 트럼프가 좀 깡패 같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 이게 깡패가 아니면 뭐야, 다 뜯어내는데. 근데 이거는 제가 한국인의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트럼프의 입장, 자국, 그러니까 미국을 위해서 그냥 돈을 다 뜯어오는 거기 때문에 자기 나라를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또 잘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트럼프가 깡패짓을 해가지고 우리나라한테 관세를 뜯는 건 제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다. 다만 이런 짓을 보고 이렇게 깡패같이 하는 이런 행동들을 보고 얘는 진짜 권력을 가지고 있구나, 우리는 이걸 어떻게 써먹을까, 이런 고민을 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최근에 여러분 이 기사 아실 거예요. 지금 태국에서 막 계엄령도 때려버리고 지금 전쟁이다 뭐다 말이 많았는데 한순간에 휴전을 하겠다 그랬어요. 그게 뭐였어? 바로 트럼프가 협박을 했어요. 관세 때려버릴 거다 협박하니까 미안 미안해 하면서 바로 휴전 논의에 들어갔죠. 그만큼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는지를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었는데, 트럼프는 자기의 이득, 자기의 나라를 위해서 지금 뭐든지 하고 있어요. 깡패짓을 해서 관세를 삥 뜯고 있다고. 그러면 이걸 코인으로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될까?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으로 우리는 그 흐름을 읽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과거에도 나왔던 말이긴 한데 트럼프는 이런 스탠스를 취할 확률이 높습니다. 자국 암호화폐 세금 면제 추진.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미국에 기반을 둔 암호화폐에 대한 자본이득세를 면제를 하고 해외 암호화폐에는 세금을 때려버리겠다. 그러니까 돈으로 뭐를 하고 있어? 협박을 하는 거다. 어떤 협박? 너 다른 나라 코인 사지 말고 미국에서 나온 Made in America 미국 코인 사. 그래야지 너 돈 깎아줄게. 이렇게 뭘 하고 있어? 협박을 은근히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이미 과거에 이런 스탠스를 내비쳤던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된다? 다양한 암호화폐 섹터 중에서 당연히 아메리카 코인, Made in America 코인을 살 필요가 있다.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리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여러분들이 동반자성으로 계속해서 끌고 가셔야 되는 거고, 이 아메리카 코인, 미국 코인들은요, 여러분들이 이번 하반기에 계속적으로 바라보셔야 될 코인이 맞아요. 왜냐? 트럼프가 그쪽으로 돈을 땡겨올 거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원하는 바가 다 이루어지고 있어요. 관세도 그렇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해? Made in America. 미국에서 만들어진 코인 쪽으로 돈을 땡겨올 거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 뭐 해야 된다? 선점을 하고 저가 메리트가 있는 구간에 딱 앉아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는 폭등했을 때 팔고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Made in America 코인에는 다양한 코인들이 있고 우리는 실질적으로 이 코인을 다 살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제 기준에서 안 사도 되는 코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배신하지 않을 코인만 여러분들이 주워 담으셔야 된다 그랬죠. 이 중에서도 선구안으로 선별을 해야 되는데 그 Made in America 코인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해 드릴 건데 구독 인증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구독 인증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제가 이 아메리카 코인이 뭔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게요. 이 미국 코인은 당연히 아메리카 코인이기 때문에 트럼프와 관련이 직접적으로 있고 그만큼 재료가 확실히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굵직굵직한 코인, 배신하지 않을 코인들은요, 그만의 재료를 가지고 있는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확실하죠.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저가 메리트가 있을 때 바닥에서 사서 남들이 떠드는 고점에서 팔자, 그런 논리가 정확하게 맞닥뜨려지는 코인이고요. 세력들도 계속적으로 매집을 해나가고 있는 흔적이 발견되고 있는 코인이에요. 이 코인 010-9615-3036 제 개인 연락처를 달아놨는데 이 연락처로 미국 코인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발송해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이 구독 인증해주신 걸로 제가 생각을 하고 이 미국 코인이 어떤 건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가격대에서 사셔야 되는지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코인들이랑은 달라요. 왜냐? Made in America 코인, 그리고 확실한 재료가 붙어서 트럼프가 올려줄 수밖에 없는 코인, 모든 돈의 방향이 흘러갈 수밖에 없는 미국 코인이기 때문에 깡패 같은 트럼프의 성질을 우리는 이용해서 그냥 돈을 벌자. 결과론적으로 돈만 벌면 장땡이니까요. 이 코인 선점하시기를 바라고 010-9615-3036 제 개인 연락처로 미국 코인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전부 다 보내주시면 구독 인증 해주심과 동시에 제가 무료로 이 코인은 뭔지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소액이라도 꾸준히 사 모아 가신다면 여러분들 하반기에 진짜 함박웃음 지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시장이 주춤하고 리플 이더 주춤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올라갈 코인들은 올라간다고 제가 입이 아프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더리움 바닥에서 추천드렸던 것, 그리고 리플 바닥에서 말씀드렸던 것, 동일한 논리로 여러분들 이 코인 받아가셔서 엄청난 수익 거둬드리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